역시 신나게 배치는 배치입니다.
에?
배치예요, 배치.
음, 쟤들 너무 재밌게
용의 눈으로 봐라.
안녕하세요. 시장 갈까요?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진정한 자아의 형체가 없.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적을 포착했습니다.
맥크리 왼쪽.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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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피, 라인 딸피. 라인 부조화예요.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이게 아니야.
정크랫 밑에.
공격에 대비합시다.
어둠이
하나 부조화, 하나 부조화 아래니.
네.
어, 산다 산다. 삼 층. 폭탄 폭탄. 라인 부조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맥크리 공 찼어요.
일이 잠깐 틀어졌을 뿐.
아무도 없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아, 왜 다 따로 가요 이거.
평온을 받아들이시오.
개, 자르지도 못할 거면 그냥 딴 거 하지.
그대 마음속 번뇌가 비상했소.
라인 부조화. 안에 안에.
목표를 포착했다.
솔저고.
똑똑, 내가 왔어요. 안녕하시죠?
윈스턴 뛰어. 자.
아, 스트레스예요.
딜이 안 되는데 이건 어차피 들어가지 못할 것 같은데. <laughs> 저희 지금 딜러 없어요.
그냥 저희가 그 연습- 연습하는 거 하죠, 그냥.
그냥 하던 그럴까요?
뭐 이건 못 이겨.
눈동자를 들여다보시.
남은 시간 육십 초.
배치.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길이요.
뭐냐, 쟤는. <laughs> 어이가 없다, 진짜.
제자, 우리는 조화를 이루어 걷는다.
남은 시간 지금 공격하지 않으면 모든 게 물거품이 돼요.
마음을 여시.
남은 시간 십 초.
삼 층에 맥클, 삼 층에 맥클.
뛰어 내려갑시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쟤들이 얼마나 못 잘랐으면. <laughs> 우리 억지로라도 두 명 구해서 일 큐 가죠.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B 거점 공격을 개시하십시오.
지는 건 상관없는데 스트레스 받아서 못하겠다. 아.
네.
그대야말로 스승의 적이요.
생명력이 부족해요.
어?
조화의 길을 걸으시.
라인 반피, 라인 반피. 정커 오른쪽 밑에.
升起来吧。
왼쪽, 왼쪽 뭐 하나 있어.
목표를 석양이 진다.
冻住，不许走。
석양. 자만은 조잡한 방패라.
저걸 맞았어.
어디 이걸
오른쪽에 맥크리.
왼쪽에 정크 정크.
뭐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그래서 부활 정크 뒤에.
영웅은 죽지 않아요.
상대 힐러 없어요.
자만은 조잡한 방패라. 눈동자를 들여다보시오.
정크 오른쪽에 있었어요.
어디 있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야.
남은 시간 육십 초.
<laughs>
<laughs>
자만은
왔어요?
아, 아, 네 개 합류해라 그래서 왔죠.
조잡한 방패.
<laughs>
잠깐 기다리는 동안에 죽어버렸네.
조화의 길을 걸으시오.
한 번에 퍼부으면은 가능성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남은 시간 삼십 초.
들어갈까요? 이렇게 잘렸는데.
가요?
지금 공격하지 않으면 모든 게 물거품이 돼요.
그리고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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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맥크리 보자 맥크리 보자.
이건 뭐,
남은 시간
한 칸이라도, 한 칸이라도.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부유를
아 힐 밴.
추가 시간.
마음을 여시. 그대 마음속 번뇌가 되살아있어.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뒤에 맥크리. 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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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뭐야 이거.
확인 뒤에. 라인 라인 라인.
와. 또 데려가요.
일 라운드 종료.
어, 왜 있었는데?
점수 일 대 영. 공수 변경.
기적이다, 저만큼 민 거. 그쵸?
기적, 기적.
저도 그 생각하고 있어요.
기적.
자, 완막 갑시다.
기적이네.
우리, 그거, 우주방어 가자, 우리 우주방어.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토르비욘?
어, 토르, 뭐, 저, <laughs> 바스티온.
토르 꺼내요, 토르 꺼내.
정크 좀 잘하시는 분.
<clears throat> 정크.
제가 토르 할게요. 제 시, 심해, 제가 할게, 심해.
해도 괜찮아.
라인 나온 하는 조합 아니.
아, 이 뭐지. 애매한데.
할리님,
딜러 하나 하세요, 그냥. 그래도 딜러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파라 하세요.
파라 해도 질 것 같아. 쟤네 못 잡을 것 같은데. 보니까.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내가 하나씩 끌고 와야겠다. 포커싱이 되려나?
계획대로만 하면 승리는 우리 거야.
<laughs>
안, 안 될걸요?
아, 호구 완전 좋아졌어요.
왜요? 빼, 폐지됐어요, 뭐?
총알이, 총알이 다섯 발에.
아, 테섭이요?
네.
그리고 디피에스는 낮잖아요.
아니요, 똑같아졌어요. 왜냐 연사 속도가 삼십 퍼센트 올라가지고.
그, 그 계산해보면은 디피에스가 낮, 낮아졌대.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그리고 그, 원콤이 안 난다는데?
어, 뭐, 어느 정도 할 줄 알면, 어느 정도 할 줄 알면은 원컴 나는 건 텐데, 그래도 지금 거의 맥크리
어, 갑자기 끊겨서 뭘 하지 못 들었어요.
맥크리 정도의 연사 속도라고.
아, 어, 그 정도 되게 빨라졌네.
아직 곁에 있어요.
사, 삼, 이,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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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런 식으로 쏴버리니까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제가 보살펴드리죠.
내가 할 게 없네 지금.
이쪽 방 제가 할게요.
더 강해졌습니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응, 방으로 안 들어오네.
치유의 물결, 가동.
들어오네.
잘했어요.
오른쪽 로드 갔어요?
어이, 걸렸다.
강화 중.
근데 다 들어갔나?
다 들어왔어요.
오, 분갈이.
오른쪽 로드. 오른쪽 로드.
공격받고 있어요.
지점 확보 중.
이거 될 수 있겠는데요? <laughs>
알림 뒤로 빠져.
어디가 아프세요?
나이스.
반드시 명중시키겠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아이차. 뭐야 이거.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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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힘이 뒤로 빠져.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
적을 쫓아주세요.
기둥에 걸렸어요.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어, 뭐야.
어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coughs> 젠야타 부조화. 어우, 허망하다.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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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오른쪽. 알레님 뒤로, 뒤로 와요, 뒤로 와요.
적이 절 공격해요.
윈선 이 층. 라인 거점, 라인 거점.
방해받지 않고 일하고 싶군요.
일어나세요. 거점 지켜요.
아이씨. 아씨, 맥크리.
자, 우리 한 칸만 안 주면 돼.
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오리사.
징표를 남겼다.
샴푸 바스티온 하실래요?
올가미를 조여주마.
의사가 필요한가요? 공격받고 있어요.
윈선 뒤에, 윈선 뒤에.
위협 수준 증가. 더 강해졌습니다.
윈선, 알레님 윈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 라인 컷?
지원이 필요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강화 중.
위협 수준 증가.
계속 밀어붙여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아유, 잘못.
목표를 포착했다.
솔저공. 왼쪽, 왼쪽 맥크리, 왼쪽 맥크리.
메르시, 치료를 시작합니다.
라인 좀 잡아주세요.
윈스턴 거점, 윈스턴 거점.
제가 곁에 있어요. 일어나세요.
제 방벽뒤로 이동하시는 걸
공격력 증폭.
젠장, 씨.
왼쪽 맥크리, 왼쪽 맥크리.
석양
맥크리 컷.
Nice, nice, nice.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특수 공격을 전개합시다.
맥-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치료를
여기 안에 메르시.
윈스턴.
시작할게요. 적이 나타났어요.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윈스턴 밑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위도 이 층, 정면 이 층. 위도 정면 이 층.
이거 맞췄다. 저 궁 있어요.
공급기가 준비됐어요. 말끔히 나았어요.
힐 좀 없나? 우리 힐러가?
지금 가요, 지금 가요, 지금 가요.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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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제가 보살펴드리죠.
와요, 왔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도 어디지? 이도 오른쪽.
오른쪽 밑에 같은데.
아무도 내게서 숨지.
오른쪽 라인.
네.
지원이 필요합니다.
적을 포착했어.
왼쪽 로드, 왼쪽 로드.
어디가 아프세요? 영웅이요. 일어나세요. 강화 중.
아,
엄호해주세요. 제가 보살펴드리죠.
오른쪽은 야타.
네, 네, 봤어요, 봤어요.
왼쪽에 로드.
제가 왔어요.
아, 아, 근데 때려.
위도 공 탔어요.
공격받고 있어요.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트레 들어왔.
왼쪽 텔사.
어이구. 오른쪽에 다 들어갔어요, 애들.
숨을 곳은 없다.
위도 정면 이 층.
용의 징표를 남겨주지.
제 방벽뒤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로드 지하에 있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날 치료해.
위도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대각선.
애들 와요, 이쪽으로.
치유의 물결, 가동.
아, 트레이서, 씨. 트레이서 왼쪽, 왼쪽.
오른쪽 라인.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야타공, 야타공.
들어가시오.
어이씨, 망치 맞았다.
아, 나이스 한조.
어.
위도 정면.
하, 빨리 회복됐나요?
나가지 마세요. 나, 어, 오케이, 오케이. 정크랫 나왔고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남은 시간 삼십 초.
막아라. 승기를 빼앗기지 마라.
공격력 증폭. 공격력 증가.
어?
왼쪽으로 다 들어갑니다.
이거 조심해야 되네.
정크 거점. 정면 라인, 정면 라인.
남은 시간
제가 필요한 곳으로 가야 합니다.
라인 얼렸어요. 라인 한 대.
뭐야, 뭐야, 부활, 부활, 부활.
영웅은 죽지 않아요. 적이 절 공격해요. 어디 이걸 있나?
풀어, 풀어, 풀어. 방벽 풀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오.
이야, 이걸 이겨?
이걸 이겼어?
아, 씨. 아, 이긴 게 아니고 비긴 거가?
이긴 거.
이겼죠.
이긴 건가?
쟤네가
아.
이긴,
저희까지 못 밀었잖아요. 그 칸까지.
한 칸 먹으면 이기네.
진짜 힘들었다.
아이고.
네.
오리사 강하다. <laughs>
최고의 플레이.
한주 궁인 듯.
그런 것 같은데요.
이거, 이거, 이거 없었으면 우리 졌어요.
와가 테키오쿠라이!
야, 그래도 메르시 잘 잘랐네.
어. 다 잡았는데 위도한테 죽었어요.
갔죠. 아.
오리사는 강하다.